예, 안녕하세요, 태호고요. 골드 대단원으로 갈게요. 태호야, 진짜 여친 생긴 거냐? 갈수록 더 잘생겨지네. 감사합니다. 예, 여자친구 생기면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아, 얼굴은 안 보여줄 건데 나중에 생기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생길 예정이나 보다. 아니 그게 아니라 뭘 자꾸 생길 예정 뭐 생겼냐 막 이래. 예! 세도로 가겠습니다. 문화 하이! 아리랑 술 약속 잡았다고요? 아리가 누구예요? 아니 아리가 누군데요? 설마 LOL 캐릭터가 아리 말하는 거예요? 아리 너무 넘사예요. 아리 너무 이쁘고 막 그런 여자. 케이디에이 걸그룹이잖아. 어떻게 만나? 아드르 아드르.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필드가 잘 잡혔지? 이십 원 있네? 나랑 돈이 같은데? 미치겠다 진짜로. 아니 뭐예요 이거? 아니 네가 세도자 해 이럴 거면. 헤카림 헤카림 애쉬에다가 잭스까지 있어. 니가 해! 아, 아. 형, 아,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아. 어, 내가 할게. 어, 어, 내가, 내가 할게. 미안해, 나쁜 말해서. <laughs> 세도자 내가 할게. 럭키 비키잖아. 한번 해주세요. 럭키 비키잖아. 헤헤헤헤. 어허허허. 럭키 비키잖아. 헤헤헤. 신병 한번 할래요? 신병 하나 먹을래요? 신병 완전 럭키 비키잖아. 죄송합니다. 태호야, 너 근데 몇 살이냐? 자, 몇 살이게요? 맞춰보세요. 자, 몇 살 같아 보여요? 아니 요술사 어? 너프 먹었는데 요술사 쓰게 돼 있나? 이 사람아. 열여섯 살이라고요? 떼댕 틀렸습니다. 태호는 여섯 살이에요. 응예. 태호는 여섯 살. 아, 요정세도 할까? 아, 오세도 하고 싶은데? 아, 요정세도 한번 세려? 이렇게 가? 고밸류 요정세도로 가겠습니다. 칼리 미친 새끼 한번 캐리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게. 칼리 이 자식 한번 어, 신명나게 창 한번 던져봐. 한번 던져바이. 어? 깔리스타야. 칼리 한번 던져바이. 으이. 한번 보여줘. 네가 누군지. 어? 너가 뭐하는 사람인지. 칠 세도 강 때리는 것보다는 신병을 먹고 이렇게 오 요정 오 세도로 가는 게 안정성이랑 그리고 나중에 후반 value 이게 낫겠죠.
앞서 온 건
헤카림 한 장 있는데 헤카림 reroll 하면 바로 그냥 즉사벨트 그냥 죽어버리겠다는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어, 이거 템이 왜 이러냐 얘는? 존나 무섭네?
저거 바루스한테 템 주고 화살 한번 날릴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 오줌 쌀 것 같아. 아니 뭐야 이거. 아, 친구가 있었잖아. 육 요새 구구? 오, 나름 일가견 있는데? 그리고 칠 레벨 뽑는 실력까지. 어, 좀 지니어스인데? 꺼지시고 꺼지시고. 검수 가겠습니다.
난 물 준비는 끝나지. 난 물러서지 않아.
칼리니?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어, 보고 싶었어.
얘들은 정말 마법을 뚝뚝 흘리고 다니잖아.
여기까지. 한 번만 더? 그렇지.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행운은 김태호에게 흘러간다? 구레 가도 되겠다. 복제기 하나 쓰고 칼리 이성 맞추고 구레 가겠습니다. 아, 그냥 지금 가도 되려나? 빵이야! 요정 하나가 없지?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기대되는군.
수은을 세릴게요. 아이, 괜찮은데?
겁쟁이 도망치기냐? 계속된 거다.
딜과 탱 둘 다 챙긴다. 이분 낭캠이냐고요? 네, 피가 칠십구기 때문에 그냥 구렉 가겠습니다. 피관리도 될 거라고 예상이 가고요. 그리고 이제 탱템이 필요한 거라서 아이템 의존도도 조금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걸 다 처먹어? 이 돼지 새끼들. 깝주로 반각을 쓸 수도 있어요. 오, 세도라서. 여러분들 이거 함부로 못 맞춰요, 이런 거. 저같이 에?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른 사람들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초보분들은 유의해주세요. 지금 육 요새 팔리 일 티어라고 타 유튜버 분이 말씀해 주셨다고요? 아, 뭐 어쩌라고요. <laughs> 씨발. 죄송합니다. 이분 남캠이냐고요? 여러분들 실제로 이게 제가 꾸며내는 말이 아니라 저 여성 시청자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까빠니? 아니 까빠가, 아 갑주 줄게요.
이거 완전 재밌는데?
나가. 야, 나서스. 와! 아 예? 아니 reroll 증강도 아니잖아요 당신. 아니 reroll 증강 없는데 이거 한 육십 원에 뽑은 거 아니야? 아 저 새끼 뭐하는 새끼야. 아니 뭐야, 저게 진짜 실력이라고? 아니 그리고 여기 학교 마스코트 칠섬뜩이 있어. 아 나 정신 나가버리겠네 이거. 근데 나삼이면 할만하다. 야 이거 full value 하면 나서스 삼성도 할만하지 않냐? 아 나삼이면 싸울만한 거 같은데? 나서스 삼성 개빡세다고? 아 그건 아는데 나 full value 맞히면 될 것 같은데? 제 구렘롤 좀 망한 다음에.
도망치겠냐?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세요?
음, 눈보라가 난 물론
어, 장난치냐 나랑? 나와. 허허. 삼십 원 버렸는데요 땅에다가? full value는 무슨 지금 내일 모레 뒤지게 생겼는데 지금 full value의 꿈은 없어진 건가? 나의 꿈이여 어디로 갔나이냐. 순방 못하면 웃기겠네. 아니 그니까 이게 구렘 reroll 그냥 개처망했다니까? 이거 뭐 어떡하냐? 진짜 못할 수도 있어. 지금 농담 따먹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이거 보호술사 말고 그냥 탐켄치로 마무리할까? 근데 앞라인 이제 꽉 차는데? 켄치 의미 없는 것 같죠? 내구성 팔 퍼센트보다는 보호술사가 낫겠지? 잠깐만. 허, 쉣. 아니 돈을 얼마를 썼는데 내 돈 돌려줘.
아니 칼리야 왜 이렇게 쪼그라들었니? 칼리야 뭐 어디 아파? 아프면 말을 해. 아 기물락 다 죽여버리지. 아니 어떻게 두 명이 불타요? 저 둘은 왜 안 만나? 견우와 직녀야?
기대되는군.
야 하나만.
충분.
아 그렇지.
우린 해체되어 있어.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
아니 팔요새 미친놈인가 이거. 약하구만. 아 약하구만. 약해 약해. 아니 이거 둘이 왜 안 만나냐고. 버그인가? 매칭 버그가 아직도 있어? 아리로 아르카나 받으라고요? 아니 보호술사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바드는 데미지 증가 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어, 어, 팔 요새가 나서스를 이긴다고? <laughs> 할만한데? 내가 팔 요새 이기잖아. 어, 할만한데? 이게 실이 없어요. 팔 요새가 단단한데 실이 없어, 실이. 못 잡아 이거 라칸을. 이야! <laughs> 진짜로. 아 모르가나 이성 너무 도박이지. 태 얘, 얘 키워주는 게 낫겠지? 어, 너무 도박이야, 너무. 요정의 아빠 김태호. 아빠 왔다.
아빠 갈게. 아빠, 아빠 집에 갈게. 아, 나 일단 이거, 이거, 예, 나 여기 상대 배치를 요술로 봤거든요? 내가 여기서 내 분신이 이기면 되잖아. 아, 이거 김태호 그림자 분신술이라서 이거 이길 수 있으려나? 그렇지! 양차! 십육 데미지인가요? 아이씨! 안 돼! 스승이 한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왜 울고 있느냐? 불행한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그럼 끔찍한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그러면 무슨 꿈을 꾸었느냐? 행복한 꿈을 꾸었습니다. 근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